안녕하십니까? 즐기는 캐드 시간입니다. 오늘은 실습도면 칠 한번 또 화면에 있는 것처럼 이 모양을 한번 또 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뭐 모양이 드론을 조절하는 컨트롤러 같죠? 예, 비슷합니다. 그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 다운 받으셔서 보시고요. 캐드 파일 여셔서 지난번에 했던 거 하면서 요거 요 부분이 좀 에러가 났었죠, 그죠? 그래서 수정을 그때 한 개만 하고 말았는데 이렇게 또 수정하셔서 막 치수 기입 다 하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빈 공간에 한번 가셔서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조금 위로 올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시키는 거 알죠? Move M, Enter 하셔서 이렇게 해서 엔터 치시고 이걸로 쭉 올리는데 자유롭게 가려면 에프 팔을 누르면 됩니다. 눌러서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공간이 더 확보되죠. 다시 에프 팔 눌러주시고 여기서 외형선 바꾸시고 라인 수평선 여기다가 빼서 이쪽에 좀 공간 좀 넓은 데 할까요? 예, 넓게 가겠습니다. 수평선 하나 그리시고 엔터, 수직선도 하나 이렇게 그려주시고 엔터, 이렇게 서클 여기다가 기준점 하나 찍고 반지름값 이십사 엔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 거부터 한번 그려볼까요? 쉬운 부분. 도면에 보면 백이 돼 있는데 중심선이 있고 백 그러면 양쪽 오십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심선이라는 것은 그 전체 치수의 중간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죠? 이거를 보시면 offset 오십입니다. 그죠? 오십 엔터. 그래서 오른쪽 한 개, 왼쪽 한 개, 예, 이렇게 하시고 엔터 치시고 이 수직선 요거 수평선이 올라야 되겠죠? 이것도 offset 하셔갖고 그 옆에 육십이니까 이거 삼십 올라가면 돼요. 삼십 여기서 찍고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어, 요 점에서 서클을 그려주면 되겠죠? 한번 그려볼까요? 서클 요점 찍으시고 알 십육 있고 그 다음에 안에 거는 뭐냐면 이 다시 파이 이십이네, 그죠? 이십인데 저기 양쪽으로 보면 전부 다 네 개, 파이 이십이니까 십이네, 그죠? 반지름 값 십, 엔터 치시고 요점 찍고 반지름 값 십, 엔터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가로 열고 십육이라는 치수가 있죠? 알 십육으로 돌아갔죠? offset 십육 엔터 하셔가지고 요거 찍고 위로 하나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것도 이제 한번 그려볼까요? 음, offset, offset이죠. Offset. 요번에는 삼십이죠. 삼십 엔터 하셔서 요거 아까 위아래로 다 해놔도 상관이 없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엔터 치시고 엔터 한번 더 치면 offset이죠. 백사십의 절반 칠십 엔터 하셔서 요거 왼쪽 다시 찍어서 오른쪽, 그죠? 이렇게 절대적으로 직접 해봐야 됩니다. 네, 시청만 하면 아유 잘하네, 예, 잘하죠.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예. 이번에는 복사해서 요 서클 하나 찍고 중심점 여기 찍으시고 요거 여기로 가죠? 여기 한 개, 이쪽으로 한 개, 그죠? 네 개면 토탈 네 개 가셨어요. 그 다음에 외곽 라인을 한번 먼저 만들어 볼까요? 여기다가 다시 또 뭐 어떻게 하냐면 밑에는 서클이죠, 그죠? 서클 요점 찍고 얼마에 반지름 값이 저게 이십이네, 그죠? 이십 엔터 치시면 이렇게 이십 엔터 한번 더 치고 가운데도 그렇죠? 이십 엔터. 이거 복사해도 됩니다, 사실은, 그죠? 근데 세 개니까 그냥 그대로 바로바로 그리겠습니다. 그죠? 이십. 그 라인이 중간으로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가죠, 그죠? 네, 이렇게. 여기 부분 한번 볼게요. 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죠, 그죠? 그래서 필렛 요거하고 요거죠? 근데 R값을 치고 반, 이게 얼마죠? 반지름값이 육이네, 그죠? 엔터 치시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가죠, 그죠? 이렇게 가시고 여기도 또 다시 엔터 치고 얘하고 얘하고 가죠, 그죠? 이렇게 가시면 여러분들 선이 또 없어졌죠, 그죠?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시요. 네, 예스 두 번 치시고 라인 하셔가지고 요 끝점이잖아요, 그죠? 아니면 요 중심점에서 상관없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 끝점 찍으셔서 쭉 오른쪽으로 이렇게 연결, 중심까지 그려도 되겠죠, 그죠? 네. 엔터, 임의점 찍어줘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필렛 다시 가셔서 필렛 엔터 치시고 엔터, 다시요. R값 치시고 반지름값 아까 육 대 있죠? 엔터 치고 요거하고 요거 엔터 치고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아까 요거 해놓은 거 미러 시켜도 되겠죠, 그죠? 예, 미러 시켜도 되겠죠? 뭐 그게 무슨 소리냐면 좋아요. 아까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게 없었잖아, 그죠? 이렇게 뭐 하면 선 끊는 할 것 없이 이거 딱 어떻게 하면 카피할까, 어떻게 하면 미러할까, array 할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누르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고 엔터 찍고 이쪽 찍고 엔터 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미러가 더 좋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보면 이제 네, 보시면 요게 알 십육 이게 돌아가야 돼. 라인이 그죠? 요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면 서클 여기 찍고 십육이죠, 그죠? 십육, 예, 요거 좀 십육에 십육 써도 되고 십육 점이니까 찍어도 되고 N 하시고 이쪽도 또 밀어갈까요? 라인 여기도 다시 아까처럼 Shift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접점 요거 다시 Shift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접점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엔터 치면 이렇게 갔죠? 그죠? 그 다음에 트림 하셔서 요 라인 찍고 요 라인 찍고 엔터 치고 요거 잘라주면 되겠죠. 그럼 체크 같은 모양이죠. 여기도 마찬가지 엔터 치고 엔터 한번 트림 요거하고 요 필렛 안 난 라인 엔터 치고 요거 잘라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가죠. 예. 그 다음 요 왼쪽 모양을 이쪽으로 다 뭐 어떻게 해도 돼요? 예. 미로 시켜도 되겠죠. 그렇다면 요거를 굳이 놔두, 나, 없애버리고 갖다가 미러 시키면 되겠습니다. 미러 시키고자 하는 거. 미러, 오늘 미러가 주로 많이 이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것도 미러 시키고, 요것도 미러 시키고, 요것도 미러 시키고. 만약 이것도 지웠다면 요것도 미러 시키면 돼요. 지금 안 지웠으니까 그대로 요거까지, 그죠? 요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엔터 치시고, 찍고, 아래선 갔다가 또 찍고 하면 미러 돼요. 딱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예스 누르시고, 모양이 틀린 거 여기다가 트림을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또 트림 하셔서 여기 요거 라인하고 요 라인 찍고 엔터 요 가운데 날려주시고, 그죠? 엔터 치시고 여기도 서클이 하나 빠졌죠? 음. 서클 한번 그려볼까요? 서클 요 중심점에 요 요렇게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갖다 대면 저기 이렇게 갖다 대면 중심점 보이죠? 찍어서 얼마예요? 오 엔터 치시면 십짜리 하나 됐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지름 여기 아까 여기 반지름 이십사에 되는데 치수가 이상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음, 반지름 값 요거 찍고 예, 이십사 돼 있네요. 그죠? 근데 도면하고 다르게 좀 많이 붙었어요. 예, 이십사. 예. 한번 그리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여기다가 다시 요거 반지름 값 요거 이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이번에는 육각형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각형, 육각형이 어딨죠? polyline이죠? 그죠? P 한번 쳐, 치시면 이렇게 그죠? Polygon, polyline 이거 polygon이죠. Polygon P 치시면 됩니다. Polygon 이렇게 하셔서 클릭 하시고 polygon 면수 몇 개요? 육각형 육 엔터. 중심점 여기, 그 다음에 외접일 거냐, 외접이냐 내접이냐 매일 좀 헷갈리거든요. 그죠? 사실은 보면 그러면 그냥 그대로 I로 내, 외접으로 한번 가봐요. 그죠? 그래서 클릭하시고 반지름값 지정 이렇게 가죠. 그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모양이 똑같죠. 내접 여기 탁 찍으시면 이렇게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모양이 나왔고요. 어, 이, 이쪽이 미러 아까 시킨 거 어디 도망을 갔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러 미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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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엔터를 안 쳤는가 봐요. 그죠? 엔터 요거 찍고 밑으로 가서 이거 좀 찍고 엔터 치시면 이렇게 되죠. 그죠? 네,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보고 정리를 좀 할까요? 이제 이번에는 이번에는 한번 정리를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트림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림으로 이렇게 쫙 그래서 엔터. 이쪽에도 보면 이거 필요 없죠. 그죠? 위에서부터 내려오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도 되고 다르게 내려가도 되고, 그죠? 예. 그리고 전부 다 외곽 필요 없는 거 쫙 빼서 아까처럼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시고 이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예. 안에도 이렇게 엔터 치시고 필요 없는 라인은 요거 요거 필요 없죠, 그죠? 요거 필요 없는 건 delete 시키시고요. 예. 이렇게 하셔서 중심선 바꿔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중심선 이렇게 해서 중심선 바꿔주시고 에스씨 두 번 갔다가 치수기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뭘로 가야 되죠? 문자로 가고 반지름 나와 수평선부터 먼저 아까 쉬운 거부터 해야 됩니다. 수평선 친구 찍고요. 이 친구 찍고 이렇게 올려서 백. 그죠? 그 다음에 엔터 한번 더 쳐서 이것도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이렇게 이렇게 가시고 엔터 한번 더 치고 이건 찍고 이것도 중심점, 중심점 찍어야 돼요. 라인이 하나 빠졌는데 이렇게 확대, 확대하면 이렇게 안, 이렇게 가서 탁 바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안 나오면 이렇게 서클 갖다 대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중심점 찍으시고 그래서 쭉 빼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육십. 그 다음에 이렇게 됐고요. 음, 그 다음에 수직선 요거 여기 보면 이십이라고 참고 치수가 있는데 그런 거는 음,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참고 치수는 그 가로가 있는 거는 참고 치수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중심점 이렇게 안 가잖아요. 그럼 서클을 갖다 대면 엔터 한번 치고 이렇게 갖다 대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서 찍고 끝점, 그죠? 찍고 이렇게 가서 일단은 찍으시고 요걸 더블 클릭하시면 ESC 누르고 더블 클릭하면 바뀌죠? 다시요. 더블 클릭하면 바뀌죠? 여기다가 가로 넣고 스페이스 이십 쳐도 되고요. 이렇게 이십 치고 가로 닫고 뒤에 거는 delete 시켜서 없애고, 그죠? 이렇게 해서 엔터 치시, 엔터가 아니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문서 닫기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십육 도 똑같은 방법이죠. 십육 도 서클 넣고 이름 찍고 이름 찍어서 확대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점, 요 화살표 끝을 찍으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ESC 누르시고 이거 더블 클릭 바뀌었죠? 누르시고 아니면 여기 가서 커서로 이것도 십육 하고 Shift 누르고 밑에 뒤에 건 delete 시키시고 문서 닫기 하시면 바뀌겠습니다. 이렇게 십육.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 값 치수를 한번 해볼까요? 반지름 값 여기 가셔서 반지름 값 요거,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십육, 이 다시 십육도 아까처럼 바꿔주시면 되겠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엔터 치고 요것도 이렇게 한꺼번에 바꿉시다. 일단 넣고 음, 반지름 값 엔터 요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지름이네요, 그죠? 음, 지름도 한번 가볼까요? 지름 하셔서 요거 음, 클릭하셔서 이렇게 클릭하시고 엔터 치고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시고 이렇게 가시고, 그죠? 육십이고 삼십이고 그죠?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다 됐나요? 고치기만 하면 되죠? 그죠? 네, ESC 누르시고 이거 좀 긴 거 같으면 이렇게 눌러서 약간 이렇게 땡, 착 눌러서 살짝 벗어나야 돼요.
다시 가볼게요. 찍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죠? 컴퓨터 사양이 좋으면 잘 됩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빨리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확대해서 약간 이게 십자선이 여기 걸치면 안 돼요. 약간 벗어나서 이렇게 누르시면 딱 당겨오죠. 그죠? 지금 그 도면하고 모습이 조금 다른데 사실은 이게 맞습니다. 그죠? 치수가 지금 다 맞아요. 네, 다 맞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파이 십이고, 그죠? 예, 이십이고, 그, 여기는 지금 파이 도면이 이게 되게 작게 그렸는데 이게 한 오 정도로 그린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음, 저 파이 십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그리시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이거 이런 거 더블 클릭 하셔서 다시요, 이에스씨 누르고 더블 클릭 하시면 이 다시 이렇게 넣으시고 문서 빠져나오면 바뀌었죠? 이렇게. 그럼 볼까요? 밑에도 요거 더블 클릭 하시고 삼 다시, 그죠? 음, 아래 어디 도망갔네요. 그죠? 이럴 때는 다시 또 쳐주면 됩니다. 그죠? 음, 알 육 이십입니다. 그죠? 이십 하셔서 문서 닫기 이렇게 하시고, 이거는 아까 보니까 해서 커서가 좀 움직여야 되는 거죠. 예, 다시 S 이 다시 퍼센트가 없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가셔서 골뱅이 퍼센트 퍼센트 C입니다. 이거 타이핑 해도 되고요. 이거 찍으시고 파이 얼마요? 이십 이렇게, 그죠? 그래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문서 닫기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거의 다 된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한번 실습도면 음, 칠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다 어, 요걸 따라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스스로가 아마 그릴 수 있는 학생들이 제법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잘 한번 작도를 해보시고 잘 안 되는 학생은 좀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연습을 좀 하셔서 다 같이 캐드 도면 잘 그릴 수 있게 몇 번만 조금 인내력을 가지고 하면 재미가 붙습니다. 재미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재미 잘 붙는 캐드 실력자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